안녕하세요. 신수정입니다. 저희 고등학교 시절 수학 선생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당시요, 키가 180cm도 넘었고요. 덩치도 엄청났어요. 그래서 씨름 선수 같으셨어요. 학생들을 강하게 대하시진 않으셨지만 덩치가 워낙 크셔서 학생들을 압도했죠. 그 당시 선생님은 수학의 정석이라는 책으로 보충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선생님이 앞에서 열심히 수업을 하고 계셨는데요. 저는 따분하고 공부도 안 돼서 엎드려서 책 표지의 홍성대저라고 쓴 바로 위에 이렇게 그림처럼요, 볼펜으로 신수정공이라는 단어를 열심히 <laughs> 써놓고 있었죠. 그러면은 수학의 정석이요, 홍성대저에서 신수정 홍성대 공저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. 집중해서 열심히 제 이름을 적고 있는데요. 인기척 소리가 들려 깜짝 놀라서 고개를 돌려보았더니 선생님이 바로 제 옆에 계셨습니다. 수업하시다가 제가 엎어져서 무언가 열심히 적는 모습을 보고 오신 것이죠. 너 뭐하고 있냐? 그 거구의 덩치가 저의 작업을 노려보면서 말씀하셨어요. 저는요, 그분이 야, 이 녀석아, 공부 시간에 무슨 놈의 쓸데없는 짓거리 하고 있어 라고 질책하실 것을 기다리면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분이 제가 볼펜으로 작업한 것을 보며 피식 웃으시면서요. 야, 수정아, 네가 기껏 수학의 정석 정도밖에 못 쓸 인물이냐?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저는 그 말씀을 듣고서 깜짝 놀랐죠. 아, 그래. 내가 수학 참고서 정도를 쓰는 것을 목표로 할 수는 없지. 스승이나 리더의 격려의 말, 존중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용기를 가지게 하는지 모릅니다. 예전에 한 유명 아나운서의 인터뷰를 읽었습니다. 그는 그저 시골 학교에 다니면서 자신의 재능을 찾지 못하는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. 어느 날 그가 국어 시간에 책을 읽는데 선생님이요, 이야, 목소리 좋은데 아나운서 해도 되겠다 라는 칭찬을 하셨다고 합니다. 그날 이후 그는 정말로 아나운서의 꿈을 품었다고 합니다.
그런데 저도요, 직원들을 대하는 위치에 있을 때 그런 스승처럼 행동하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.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. 이것도 제대로 못해? 정신 차려. 내가 무슨. 이런 종류의 말들로 직원들의 용기를 상실케 한 적도 많이 있었어요. 그들의 숨은 강점이나 잘한 부분보다는 못한 부분만 지적하려 한 적이 많았습니다. 그런데요, 직원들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인간이고 누군가의 자녀죠. 누군가의 배우자고요. 누군가의 부모이고 누군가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이라는 걸 생각하면은요, 그러한 언행들이 참 부끄러워집니다. 리더들은 자신의 말 한마디로 직원들을 살릴 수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구성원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하는 말을 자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더 많은 정보는 티타임스의 신수정의 리더십 코칭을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